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우리가 매일 듣는 MSCI 지수, 원래 full name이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즉 모건 스탠리에서 나온 인덱스 사업부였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MSCI는 100% 모건 스탠리 자회사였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만든 지수를 전 세계 기관들이 따라 쓰면서 MSCI는 모건 스탠리 인덱스 브랜드라는 인식이 굳어졌습니다. 이후 상장을 거치면서 지분이 시장에 풀렸고 2009년쯤에 모건 스탠리가 남은 지분까지 모두 매각하면서 지금 MSCI는 서류상으로는 완전히 독립회사가 되었습니다. 현재 MSCI의 주요 주주는 블랙락, 캐피털 그룹, 스테이트 스트리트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고 모건 스탠리는 이제 그저 많은 고객사 중에 한 곳일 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미지와 역사입니다. 이름 자체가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에서 비롯됐고 오랫동안 모건 스탠리 그늘 아래에서 성장해왔기 때문에 시장 참가자들은 여전히 머릿속에 MSCI는 모건 스탠리 라인이라는 느낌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MSCI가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을 지수에서 뺄 수도 있다는 이야기, 다른 한쪽에서는 모건 스탠리가 IBIT 같은 비트코인 ETF 상품을 판다는 뉴스가 겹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의심하게 됩니다. MSCI는 지수에서 treasury 기업을 문 밖으로 밀어내고 JP모건 ETF 구조화 상품으로 그 자리를 채우려는 것이 아닌가? 사실 관계만 놓고 보면 지금 두 회사는 남남이지만 이 역사와 이미지는 오늘 다루게 될 전통 금융 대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의 시나리오의 첫 장을 여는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2025년 7월 7일 JP모건은 내부 규정을 조용히 바꿉니다. 예전에는 스트래티지를 1,000만 원어치 사고 싶으면 500만 원만 자기 돈이면 됐지만 이제는 거의 950만 원을 자기 돈으로 넣어야 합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위험 관리, 한마디로 끝납니다. 하지만 실제 효과는 분명합니다. 빚을 내서 MSTR을 사던 투자자들은 사실상 손을 떼야 하고 레버리지 매수세가 사라진 자리는 더 큰 변동성과 불안이 대신 채웁니다. 이때부터 시장에서는 조용히 이런 생각이 싹 트기 시작합니다. 비트코인은 몰라도 야, MSTR은 좀 위험한가 보다. 2025년 8월 29일 JP모건은 새로운 상품 설명서를 공개합니다. 기초자산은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 IBIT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면 두 배로 따라가고 일정 수준까지 떨어지면 손실을 조금 막아주지만 크게 빠지면 원금까지 잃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복잡한 금융상품이지만 실제 의미는 되게 단순합니다. 비트코인에 레버리지를 걸고 싶으시면 이제 MSTR 말고 저희가 만든 IBIT 상품을 쓰세요. 한쪽에서는 MSTR로 들어가는 길을 좁히고 다른 쪽에서는 IBIT로 들어오는 문을 여는 장면입니다.
2025년 9월 12일 일본 메타플래닛이 비트코인 매입 확대를 위해 신규 자금 조달 계획을 발표합니다. 스트래티지가 먼저 시작한 회사 금고에 비트코인을 쌓는 전략, 이 전략을 다른 상장사도 따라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업이 현금 대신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그 위에 채권과 주식을 얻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매우 미래지향적인 재무 전략처럼 보이지만 전통적인 지수회사와 은행들 입장에서는 지수 안에 비트코인 창고 같은 회사들이 늘어나는 상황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누군가는 야, 이 룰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2025년 10월 10일 MSCI가 공식 입장을 냅니다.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한 기업들을 지수에서 어떻게 다룰지 논의를 계속하겠다. 표현은 매우 점잖지만 시장 참가자들이 받아들이는 메시지는 훨씬 직설적입니다. 필요하다면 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를 MSCI 지수 밖으로 뺄 수도 있다. MSCI 지수에서 빠지는 순간 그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와 ETF는 MSTR 주식을 팔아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지수 편입이 방패처럼 느껴졌다면 이제는 그 방패가 언제 칼날로 바뀔지 모르는 위험 요소가 돼버린 것입니다. 2025년 10월 14일 모건 스탠리는 IBIT를 기초로 한 또 다른 구조화 상품을 금융당국에 등록합니다. 익숙한 autocallable 구조에 기초자산이 비트코인인 ETF다 라는 특징만 더해진 형태입니다. 이제 모건 스탠리와 JP모건 두 은행 모두 비트코인 가격을 활용한 각종 레버리지 상품을 마음껏 팔 수 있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전통금융이 던지는 메시지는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비트코인을 하고 싶으십니까? 기업 주식이 아니라 은행이 설계한 상품으로 하세요. 2025년 11월 14일 JP모건의 IBIT 상품이 정식 허가를 받고 고객에게 판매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11월 20일 일부 투자자들은 이날을 kill shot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날 두 가지 메시지가 동시에 퍼집니다. 하나는 JP모건이 IBIT 상품 판매를 본격화하는 문서, 또 하나는 MSTR이 MSCI 지수에서 빠질 경우 최대 28억 달러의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경고 리포트입니다. MSCI 관련 내용 자체는 새로운 것이 아니었지만 이날 다시 크게 부각되면서 시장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스트래티지는 너무 위험하다. 비트코인 레버리지는 ETF와 은행 상품으로 하는 것이 낫다.
비트코인 레버리지 ETF와 treasury 기업은 근본 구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 레버리지 ETF와 은행 구조화 상품은 비트코인 가격을 따라가는 상품입니다. 가격이 오르고 내리면 정해진 배수만큼 그대로 움직입니다. 반면 스트래티지 같은 treasury 기업은 비트코인을 실제로 자산으로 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면 회사의 숨은 이익이 커지고 그 위에 얹힌 전환사채와 우선주의 가치 변동도 함께 커집니다. 성공하면 비트코인보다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지만 실패하면 회사 전체가 크게 평가절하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 비트코인 시장은 4년 반감기 사이클이라는 비교적 단순한 리듬으로 설명되곤 했습니다. 채굴 보상이 줄어드는 시기마다 큰 상승장이 한 번씩 온다는 식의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현물 ETF, 레버리지 ETF, 은행이 설계한 각종 노트, 그리고 비트코인을 금고에 쌓는 기업들까지 등장하면서 가격을 움직이는 힘은 훨씬 복잡해졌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관과 파생상품이 시장의 리듬을 바꿔놓았고 4년 사이클 대신 2년짜리 짧은 사이클이 나타나고 있다. 다음 폭등장에서 자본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만약 이런 새로운 사이클 속에서 또 한 번 큰 상승장이 온다면 그때 자금은 어디로 몰릴까요? 다시 한번 폭등장이 온다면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은 단순히 비트코인 가격만 따라가는 레버리지 ETF와 은행 상품으로 흐를까요? 아니면 비트코인 상승에 따른 수익률이 더 크게 증폭될 수 있는 treasury 기업으로 향할까요? 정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선택은 투자자와 대중의 몫입니다. 가격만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비트코인의 기대 수익을 품은 회사를 통해 우회할 것인가? 지금 우리는 그 선택이 처음으로 본격적인 시험대에 오르는 분기점 위에 서 있습니다.